안녕하세요, 케이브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저는 유튜브를 쉬는 동안 육아를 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저는 몇 년째 슈가글라이더를 키우고 있는데 어느 날 뭐하냐, 애들이 다 컸나봐요. 합체를 하고 있어 놀랐습니다. 얼마 뒤 왕눈이 배에 조그만 게 꼬물거립니다. 얘네는 햄스터나 쥐 같은 설치류가 아니라 캥거루나 코알라처럼 새끼를 주머니에서 키우는 유대류에 속합니다. 주머니에서 삐져나온 작은 다리가 귀엽습니다. 애기는 정말 빨리 큽니다. 며칠이 지났다고 뱃속에 못 들어갈 만큼 커졌어요. 억지로 들어가는데 왕눈이가 힘들어합니다. 몰래 꺼내왔어요. 목소리가 장군감인 공주님입니다. 새끼가 배에서 나온 뒤 며칠 후 왕눈이가 이상합니다. 케이지 바닥에는 토한 흔적이 있고 몸이 차갑게 굳어서 숨을 쉬지 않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건강했는데 믿기지가 않네요. 흔들어봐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눈도 못 뜬 애기를 두고 뭐가 그리 급했을까요? 슬퍼할 시간도 없이 젖도 못 뗀 애기라도 살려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다행히 건강한 아빠와 격리 후 온도부터 맞춰줬습니다. 뱃속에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엄마를 따라갈 수도 있어요. 너무 불안하고 슬프지만 너무 귀엽습니다. 찾아보니 분유를 2시간에 한 번 먹여야 한대요. 큰일이네요. 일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살려야 하니까 노력해봐야죠. 팔자에도 없는 육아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분유 타는 방법도 몰라서 당황의 연속이었어요. 분유를 먹이다가 코로 들어가고 모유보다 맛이 없는지 잘 먹지도 않습니다.
하루 종일 온 신경이 애한테 쏠려 있어서 피곤하지만 편안하게 잠에 든 모습을 보면 힘이 납니다. 너무 이쁘잖아. 손을 이렇게 주면 꼭 안습니다. 애기들은 혼자서 똥오줌도 못 쌉니다. 주기적으로 배변 유도를 해주지 않으면 장이 막혀서 큰일 난대요. 휴지로 이렇게 살살 자극해주면 잘 쌉니다. 쉬부터 싸고 그 다음 황금덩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냄새가 하나도 나지 않습니다. 똥도 이뻐요. 밖에서 일이 있을 때는 데려가서 수유를 했습니다.
너는 무슨 노래가 되고 싶니?
핀초. 아, 월남쌈.
귀여워.
며칠 밤을 새며 고생하니 좀 큰 것 같습니다. 분유도 잘 먹고 슈가글라이더 티가 나기 시작합니다. 사실 얘도 금방 죽을까봐 이름을 못 정했어요. 그런데 건강하게 커가는 모습을 보니 예쁜 이름 하나 지어줘야겠네요. 지금은 그냥 애기라고 부르거든요. 혹시 애기 이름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세요. 참고하겠습니다. 삼냥이 이름도 구독자님들이 지어줬었는데 누룽이는 진짜 완벽한 작명 센스였습니다. 삼냥이 마지막 영상에 여러분들 댓글들 보면서 진짜 힘이 많이 됐습니다. 답글은 안 달았는데 감사합니다.